반갑습니다. 돈 버는 부자 누나 정선미 스토리의 정선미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보면 임대차를 이 년 정도 통상적으로 계약을 하거든요. 근데 보통 육 개월 아니면 삼, 사 개월 이렇게 남겨놓고 미리 예령을 서로 주고받는 게 가장 좋은데, 그걸 안 지키고 그냥 법적으로 뭐 한 달 안에만 통보하면 되지 하다 보면 굉장히 애매모호한 상황이 닥칠 때가 있어요. 미리 알아보고 주인한테 미리 예령을 주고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시간상으로나 여러 가지 또 뭐 보증금도 받아서 줘야 되고 녹록치 않은 현실이 있잖아요. 또 직장을 다니다 보면 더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사 날짜가 한 달 놔두고 집을 알아보는 경우, 그러면 들어오는 세입자한테 들어오는 보증금이나 날짜도 똑같이 맞춰야 되고, 내가 나가는 집도 그 날짜에 맞춰서 나가줘야 되고, 그러니까 세 사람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세 사람이 집을 움직여서 가는 한 날짜에. 이게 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고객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 조금 더 싸게 얻을 수 있는 방법. 예를 들어서 전세자금이 사억 오천밖에 없어. 근데 다 돌아다녀 보니까 오억 이상이야. 근데 깎아줄 수 있는 주인들은 하나도 없는 거야, 보증금을. 왜? 왜 그럴까요? 나가는 사람한테 그 돈을 그대로 오억을 줘야 돼. 그죠? 이렇게 집주인도 다급하고 나가는 사람도 다급하고 들어온 사람도 다급하고 이렇게 다급하다 보면 내가 지혜가 안 생긴다라는 거죠. 그 돈을 맞춰서 해줘야 되니까. 그러다 보면 나는 또 천만 원이라는 돈을 대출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럼 여러분 오천만 원이면 요즘 같은 경우 이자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면 한 달에 삼십만 원 이상 돼요. 그럼 벌써 일 년이면 사백만 원 돈이고 이 년이면 팔백만 원 돈이에요. 그죠? 그러면 엄청 큰 돈이에요. 거기 이제 이사 비용 들어가고 여러 가지. 그럴 때 나는 어떻게 팁을 주냐면, 그렇게 가지 말고 날짜가 됐을 때 창고로 짐을 옮겨놓는 주 단위가 있고 월 단위가 있고 또 삼 개월, 육 개월 이런 단위가 있어. 그래서 짐을 보관해 놓으면서 단기 임대에 들어가서 내가 일시주를 맡길 거냐, 또 한 달 단위로 갈 거냐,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하면 내가 집을 옮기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마음에 여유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막 들어오고 나가야 되고 빠져주고 막 보증금 받고 이렇게 날짜를 잡으면, 근데 대부분 다 그런 식으로 이사를 하더라고요. 저희 자식들도 답답한 거죠. 그래서 팁을 한번 줬던 이 방법을 써먹는 거예요. 그리고 전세 자금도 훨씬 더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오억짜리를 사억 오천까지 깎고 사억 오천짜리를 사억 이천까지 깎고, 그럼 나는 벌써 천만 원이라는 돈을, 또 아니면 오백만 원 이상이라는 돈을 내가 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내가 창고에다 짐 맡기면 돈이 더 들어가네? 그런 생각만 하는 거야. 아, 내가 단기 임대하면 돈이 조금 뭐 몇십만 원 더 들어가네? 근데 여러분들이 몇십만 원 더 들어가는 거를 선택하는 게 낫지, 내가 굳이 급하게 얻어서 이자를 돈 천만 원 정도 더 내고 들어가는 건 미련한 짓이라는 거죠. 그래서 짐을 맡겨놓는 방법을 택해라. 그 방법이 가장 좋더라. 그리고 단기형으로 오피스텔이든 원룸이든 고시텔이든 주인들이 단기로 놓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전세도 이사도. 근데 대부분 다 급하니까 생각지도 않은 돈 천만 원이 또 한 오백만 원이 그냥 나가는 거예요. 왜? 나는 급하게 얻었기 때문에 그 금액에 맞춰서 줘야 되니까. 내가 조금 더 여유 있게 가면 조율이 된단 말이에요. 공인중개사하고도 마찬가지고 주인하고도 마찬가지고. 대출도 내가 한 은행만 알아보지 말고 여러 은행을 알아보다 보면 은행도 영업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신용도나 여러 가지 봤을 때 좀 여유 있게 대출을 필요로 하는 고객들에게는 훨씬 더 싼 이자로 얻을 수 있는 방법적인 것들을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일석삼조의 이득을 얻을 수가 있는데 급하게 하다 보면 그 주인이 원하는 전세 매가를 다 주고 들어가야 되고 여유가 없으니까 또 경비가 그만큼 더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반복적이다 보니까 이제 이사 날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여유 있게, 아, 내가 짐을 보관해 놓자. 여러분 짐 보관해 놔도 하나도 안 썩어. 잘해주는 서비스들이 요즘 많이 생겨서 나도 그런 것들을 많이 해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집을 근사하게 꾸며놓고 가고 싶은데 멋있게 인테리어를 해야 돼. 근데 내가 빼줘야 되는 날짜가 있잖아요. 집을 상대방하고 약속을 했으니까. 그러면 들어올 사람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빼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야? 몰딩도 새로 하고 싶고 바닥도 새로 하고 싶고 여러 가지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집은 내 힐링 공간이니까. 이런 거 하고 들어갈 때도 마음이 급하잖아요. 그러면 인테리어 해주는 업자한테 돈을 빨리빨리 지불하고 빨리 마무리를 해달라고 그래요. 분명 거기서 하자가 생겨요. 하자가 생기면 나는 또 다시 공사를 해야 되고 돈이 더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여행 가방에 내가 우선 그 계절에 입을 수 있는, 요즘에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많아요. 옷들도 마찬가지고 속옷도 마찬가지고. 그럼 거기서 입고 버리고 내가 새 집으로 가면 되거든요. 여행 가방 하나 싹 싸 들고 정말 내가 여행 가서 끓여 먹는 것처럼 똑같이 냄비 하나, 프라이팬 하나 그 정도 있으면 아이들하고 일, 이 주 한 달 사는 거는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오히려 엄마, 아빠, 자식들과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게 멋있는 추억거리가 돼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구질구질하고 불편하고 힘들 것 같지만 좁은 공간에서 가족들과 살부비고 한 달이든 일주일이든 이렇게 살아보잖아요. 그 추억이 아이들이 성장해서도 그 얘기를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이사 비용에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도 내가 가족 간에 엄청난 하나의 추억의 장소를 만들 수 있고 오랫동안 그 얘기를 추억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여러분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외여행 가면서 몇백만 원 쓰는 거는 아깝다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이렇게 정작 가족이 움직이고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돈을 이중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스트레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반대의 개념이 될 수 있어요. 많은 돈이 들어갈 것 같지만 이삿짐 업체도 내가 맡겼던 그 업체에 그대로 그 짐을 풀어서 갖다 주면 내가 새로운 이사를 하는 것보다 더 경비도 적게 들, 드릴 수 있고 또 여유거든요. 또 하나의 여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방법들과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외여행을 간다 생각하고 그 경비 대신 삼분의 일 가격? 제가 봤을 때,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그 정도 가격밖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내가 새로운 도시에 새로운 공간에 가서 가족들 간의 여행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즐거운 추억의 한 페이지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죠. 그리고 마음의 여유가 생겨야 내가 그 집으로 들어갔을 때 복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막 짜증내고 화내고 이런 마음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사를 잘못 왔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건 굉장히 미련한 짓이에요. 그래서 뭐든지 다 부동산적인 거는 이런 여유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단기 임대로 가서 내가 일주일 다니든 한 달 다니든 사는 것은 여러분들이 더 좋은 환경의 조건으로 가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 돈을 결코 낭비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래서 숲을 보는 마음으로 항상 이사 준비도 하고 모든 준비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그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의 팁만 알아도 내가 이 년 동안 살면서 큰 돈을 천만 원이든 오백이든 쏠쏠하게 나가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 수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